안녕하십니까. 프리버드 경매이야기 강윤식입니다. 어, 오늘은 음, 서울 수도권 인근 지역에 있는 유원지에 나와 있는 땅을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까 싶습니다. 어, 사실 그 땅이라는 게 유원지 정도 되면은 굉장히 땅들이 빡빡하게 건물이 지어 있거나 가격이 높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서 들어간다는 게 상당히 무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유원지가 아직 미성숙한 유원지 상태라고 한다면 땅 가격이 그렇게 높게 형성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아마 투자의 적기라고 한다면 미성숙 유원지 상, 유원지에 있는 토지를 매입하는 게 투자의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토지를 이제 잡게 됐는데, 음, 이 토지를 어, 제가 입찰을 한번 권해 드리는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만은, 어, 아무래도 뭐 경매다 보니까 가장 제일 크게 많이 생각해야 할 부분이, 어, 시세보다는 현저히 저렴하다는 그런 부분이 가장 큰 메리트겠죠. 이, 여기서 저희들이 현장 가서 알아본 바로는 이 도로를 사이에 두고서는 해변 쪽으로, 여기가 을왕리 저수지인데 바닷가 쪽으로 조성되어 있는 토지 같은 경우에는 어, 육백에서 한 팔백까지도 형성이 되어 있고, 이 도로를 사이에 끼고, 어, 안쪽으로, 그러니까 해변이 아닌 쪽으로는 토지는, 어, 한 오백 정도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 걸로 지금 조사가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 토지를 갖다가 저희가 감정평가된 금액을 보니까 여기 지금 제일 그래도 좀 크게 형성되어 있는 게 요 세 번째 토지인 것 같은데요. 요건 것 같은데 이게 지금 백육십사만 원, 제곱미터당 백육십사만 원이라고 한다면은 오백사십일만 원 정도로 어, 가격 형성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게 어떤 땅은 또 백삼십만 원 정도 가격 형성된 것도 있고 백십만 원짜리도 있으니까 통상 이게 오백사십부터 한 사백, 한 오십까지 정도가 형성되어 있다니까 한 오백 정도로 평가한 게 이게 맞다고 보여지는 겁니다. 자, 지금 얼마까지 내려왔느냐 한번 볼까요? 금액이 삼십이억이 되어 있는 삼십이억으로 감정된 이 토지가 사십구 퍼센트까지 저감된 십육억까지 내려왔습니다. 거의 반가격이라고 볼 수 있죠. 토지의 가격은 말씀을 드렸는데 이 토지가 어떻게 자리를 잡고 있는지 그 모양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신다면은요, 이 노란색으로 지금 만들어진 이 부분이 도로입니다. 도로. 이 부분이 도로로 지금 형성되어 있는 그런 토지고, 이 도로에 접해 있는 토지 중에서 이 빨간색 적색깔로 되어 있는 바로 이 토지가 지금 경매가 진행되고 있는 토지입니다. 조금 길게 접해져 있어서 사실은 야, 이거 너무 길게 앞쪽으로만 들어가 있어서 모양이 그렇다 보실 수도 있겠지만, 현장 가서 이렇게 들여다보면은 그렇게 아주 좁은 긴 공간은 아닙니다. 이 평수가 육백팔십 평 정도 되기 때문에 그래도 옆도 폭이 있고 안쪽으로도 공간이 있기 때문에 안쪽 공간은 주차시설로 쓰고 바깥에 쪽에다가 뭐 숙박시설이라든가 아, 아니면 펜션 뭐 이런 거를 어, 만들어 놓는다면은 상당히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정도까지 내려올 정도로 왜 사람들은 이 도로에 딱 붙어 있는 이 토지를 왜 취득하지 못하느냐, 거긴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게 음, 건물은 매각 제외, 토지는 육백이십삼 평인데 건물은 매각이 제외랍니다. 건물이 있다는 얘기죠. 지금 여기 사진에서도 보면은 건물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 도로변에 딱 붙어갖고. 어? 뭐야, 남의 토지 위에 타인의 토지, 타인의 건물이 들어서 있다면은 그냥 무조, 무조건 내쫓을 수 있는 거 아닐까? 철거할 수 있는 거 아닐까? 이렇게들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경매 공부를 음, 정상적으로 원칙적으로 해봤던 분이라면은 이게 무슨 얘기인지는 알아들을 겁니다. 법, 법정지상권의 성립 여지를 이제 따져야 하는 그런 일이 벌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즉 위에 있는 건물이 법정지상권이 성립을 한다면은, 한다면은 그 건물은 철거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낙찰받은 토지 위에 있는 타인의 건물이라 할지라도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다는 얘기죠. 예, 그러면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벌어지겠죠. 토지는 육백이십삼 평을 샀는데 거기 위에 있는 건물이 내 토지를 자기 마음대로 쓰고 있다. 야, 이거 굉장히 큰 문제입니다. 한데 여기 법정지상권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토지와 건물이 동일인의 소유였다가 어떠한 연유로 인해서 갈라진 상태, 이게 최초 근저당 설정 당시에 벌어지는 일인데, 이렇게 갈라졌다고 한다면은 위에 있는 건물은 법정지상권이 성립합니다. 그런데 불행히도 이 토지는 법정지상권이 성립하는 토지입니다. 그러면은 법정지상권이 성립하기 때문에 이 <clears throat> 많은 분들이 여기를 들어오지를 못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삼십이억이 십육억이 될 정도까지 떨어졌는데 불구하고도 이 토지를 매입을 못하는 겁니다. 이거를. 어, 법정지상권 성립하니까. 그런데 이거를 낙찰 받으라고 이렇게 추천 물건으로 올리는 이유는 무엇이냐? 어, 저는 여기에 대한 보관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으로는 어, 투자 의지가 있으신 분들이 있다면은 이 건물을 아주 고스란히 제가 어, 경매로 진행시켜서 건물까지도 아주 저렴한 금액으로 낙찰을 받고 아래의 토지도 저, 지금 반가격으로 낙찰받아서 완벽하게 토지와 건물을 하나로 만드는 고수익 나는 그런 어떤 경매를 제가 실현시킬 수 있는 방법을 갖고 있, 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관심 있으시다면은, 음, 연락을 한번 해보시, 해주시는 것도 감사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을왕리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을왕리 저 건너편 쪽으로는 바다를 접하고 있고 그 도로를 가운데 끼고 이쪽 건너편에 있는 토지인데, 이 토지가 상당히 도로에 붙어 있기 때문에 좋긴 한데 문제점이 하나 있는 게 여기 앞에 보이는 이 건물이 법정지상권이 성립되어 있는 타인의 토지입니다. 어, 처음에 근저당 설정 당시에 최초 근저당 설정 당시에 소유권이 건물과 토지가 동일인 소유였다가 어, 토지 소유주하고 건물 소유주가 달라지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는 법정지상권이 성립한다라고 어, 볼 수 있습니다. 어, 뭐 그것만 봐서는 뭐 들어올 수 없는 물건이라고 볼 수 있겠지만, 어, 나름대로는 또 비책이 있어서 이거 반가까지도 내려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나름 지금 괜찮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음, 좋은 투자자가 나와서 이 물건을 한번 해봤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는 삼십이억 감정된 물건이 십육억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입니다. 이 토지가 지금 육백삼십사 평, 호텔을 짓기에는 조금 작을 듯 싶긴 한데 펜션 부지나 그 외에 좀 좋은 그 숙박업소 같은 거를 지어 올리면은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여기는 지자체에서 좀 밀어주는 업종이라고 합니다. 호텔 숙박업종 쪽을 갖다가요. 그리고 알아본 바로는 이 근처에 지금 하루 잘라 그러면 한 사십에서 오십만 원 정도 방 하나 빌리는데 그 정도의 가격을 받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건물주는 지금 토지를 갖고 있다가 왜 건물만, 토지만 경매 집어넣고 건물은 단층으로 이렇게 줘갖고서는 임대를 줬는지 모르겠습니다. 살림살이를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살림집 공간이 굉장히 부족한 듯해 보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지금 안을 들여다봐야 했더니 어, 거의 건설업 하시는 분들이 임시 숙소로 많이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일단은 어, 술이 그냥 어마무시하게들 드시고, 어, 건설 그 하나 신발 안쪽으로도 이렇게 어, 호실로 다 되어 있습니다. 한, 한 호실 한 호실들이 다 각, 각자 생활할 수 있게끔 이렇게 좀 되어 있고요. 신발들을 보면은 어, 건설업 하시는 분들이 잠깐 잠깐 돌아와서 하루 자고 일하러 나가시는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